2021 세계유산축전 안동이 오는 4일 개막전을 시작으로 오는 26일까지 23일간 하회마을을 비롯해 도산, 병산서원 등 안동의 세계유산 현장에서 펼쳐집니다. 지난해 경주, 안동, 영주시에서 열린 2020 세계유산축전 경북에 이어 올해 두 번째로 개최하는 2021 세계유산축전 안동은 안동의 세계유산 인류의 미래 가치라는 주제로 문화재청, 경북도, 안동시가 주최하고 한국문화재재단, 세계유교문화재단이 주관합니다. 축전 개막을 알리는 선포식은 경북도지사, 안동시장을 비롯해 문화재청장 등 세계유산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8일 저녁 7시 하회마을 부용대 특설무대에서 대단원의 막을 올립니다. 행사 기간 중에는 하회마을 등 세계유산을 테마로 한 공연과 전시, 체험, 교육 프로그램 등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메인 공연으로는 추석 연휴 5일간 로터스 러브의 무용극을 러시아 마린스키 발레단과 협연으로 선보입니다. 특히 하회마을 대표적 전통놀이 선유줄 불놀이가 4일, 8일, 11일 야간에 세 차례 펼쳐져 축제 분위기를 한껏 북돋웁니다. 도산서원에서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9월의 봄 도산서원 야간 개장이 상설 진행되며 메인 공연으로 퇴계 선생의 도산 12곡을 현대적으로 표현한 도산 12곡 음악회가 추석 연휴 3일간 열립니다. 18일에는 퇴계 선생의 사색길을 참가자들이 함께 걸으며 라디오 방송을 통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체험해보는 특집 라디엔티어링도 마련됩니다. 병산서원에서는 서해 선생의 이야기를 소재로 한 풍류병산 음악극이 4에서 5일과 25에서 26일, 4일간 병산서원의 멋진 절경과 만대루를 배경으로 진행됩니다. 이외에도 안동시민이 함께하는 챌린지 홍보와 서포터즈 프렌즈 모집을 통해 시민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축전으로 마련됩니다. 지금까지 세명TV였습니다.